안녕하세요. 집 꾸미기 이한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랜선 집들이 공간은 무겁지 않은 모던 클래식 무드의 인테리어로 꾸며본 집입니다. 이 집은 전형적인 한국식 아파트 구조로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인 공간이에요. 기존 평범한 공간을 라이트 브라운 벽재를 사용함으로써 공간에 부드러움과 여유를 주고 walnut 바닥재를 사용해 모던 클래식 무드를 조성한 집이에요. 자, 그럼 공간별로 어떻게 변했는지 지금부터 랜선 집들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보실 곳은 소프트하고 클래식한 거실 공간이에요. 브라운 대리석 패턴의 아트 월과 브라운 벽지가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을 자아내는 거실입니다. 진한 우드결의 walnut 바닥재로 무거우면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공간이지만 밝은 색상과 모던한 디자인의 가죽 소파와 1인 armchair를 배치하여 모던 클래식함을 연출했습니다. 한샘 바흐 704 매그넘 슬라이딩 소파는 모던한 디자인과 가장 편안한 휴식을 목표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어요. 버튼 하나로 좌방석 조절을 통해 다리 길이에 상관없이 모두가 편안한 착석감을 맞춰주는 릴렉스 소파예요. 자연의 모습을 일상생활에 접목시켜 자연을 가까이 두고자 베란다를 플랜테리어로 꾸며보았어요. 무거운 느낌의 거실이 싱그러운 거실로 생기가 더해지고 눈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휴식의 공간으로 변화된 모습입니다. 특히 폴딩 도어 설치로 발코니 확장을 하지 않은 답답한 공간이 플랜테리어 거실로 연출이 되었으며 90% 이상 도어가 열리므로 환기에도 용이해요. 거실의 휴식 공간을 방해받지 않기 위해서 3연동 중문을 설치했어요. 디자인으로도 우수하지만 기능적인 장점이 더 많더라고요. 외부로부터 유해세균, 악취 제거 및 소음 차단, 그리고 사계절 냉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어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더라고요. 다음 보실 곳은 효율적인 동선을 고려한 부엌 공간이에요. 베이지 톤의 디귿자형 주방으로 전체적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와 우드결의 walnut 바닥재와 베이지톤 주방 설치로 모던 클래식한 느낌으로 꾸민 부엌 공간이에요. 부엌 공간이 타이트했기 때문에 아일랜드형 디귿자 부엌을 설치해서 수납은 물론 요리할 때 동선에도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특히 아일랜드장 대리석 상판은 넓은 조리 공간이자 간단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 하단의 인출 선반은 소형 가전을 수납할 수 있어 부엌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모던한 디자인의 다이닝 테이블과 체어를 배치하여 조금 더 젊은 감성의 클래식 무드로 연출해보았고, 일과 후 식사와 함께 대화를 가장 많이 하는 홈바 같은 공간이기도 하죠. 이번 공간은 호텔에 온 듯한 편안한 휴식 공간인 침실이에요. 침실을 호텔 스타일로 세련되게 만들어준 것은 유로 503 아트월 walnut 침대입니다. 공간에 안정감을 주며 침실에 들어가는 순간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침대와 다양한 사이즈의 패널을 구성해 원하는 사이즈로 연출할 수 있어요. 패널 앞에 딱 맞는 다양한 단품을 함께 구성해서 휴식의 공간, 대화를 할 수 있는 공간, 수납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무드 조명은 침대 헤드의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호텔 침대처럼 패널에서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어서 아주 편안한 호텔 라이프를 즐길 수 있어요. 가로 120cm의 와이드한 상판으로 자기 개발을 위한 데스크 겸 화장대입니다. 화장뿐 아니라 독서 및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유용한 공간이에요. 이번 공간은 빌트인 수납을 효율적으로 활용한 대학생 딸아이의 방입니다. 주로 컴퓨터 작업과 독서 정도만 하는 자녀를 위해 H형 구조의 빌트인 플러스 책상과 나란히 침대를 배치했어요. 수납, 학습, 휴식 공간을 하나의 플랜으로 꾸며 동선이 편리해지고 공간이 통일돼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 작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한 공간이에요. 이번 공간은 수납을 극대화시킨 오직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드레스룸은 코너 공간까지 활용할 수 있는 기역자 플랜으로 데드 스페이스 없이 수납 활용이 가능하고 키 큰 장과 낮은 장을 적절히 조합하여 채광, 환기, 개방감까지 해결해 주었어요. 오픈형 시스템장을 활용하여 자주 입는 옷을 잘 찾을 수 있게, 자주 입지 않는 옷은 의류 보관 박스에 담아 상단에 보관하실 수 있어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드레스룸입니다. 오늘 둘러본 랜선 집들이는 어떠셨나요? 이 집은 토탈 인테리어 전문 한샘을 만나 공간별로 다른 톤의 가구와 소품을 활용하여 모던 클래식하게 연출했고, 집 안의 나뭇결을 살리면서도 너무 무겁지 않은 집으로 꾸며졌어요. 공간마다 컨셉에 맞춰 전체를 바꿔준 한샘. 이런 집에서 살고 싶지 않으세요? 더 많은 스타일이 궁금하신가요? 검색창에 한샘닷컴을 검색해보세요.